경주는 경주에 오시면은 한국의 모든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한국의 가장 전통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또 현대에 이르기까지 현대와 전통이 함께 어우러진 그런 도시인데요. 보시다시피 시가지 한가운데에 이렇게 큰 무덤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무덤들은 옛날에 왕 또는 귀족들이 묻혔던
신라문화제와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데요.
아군이충 나라에 충성한다. 대화랑 주낙영입니다. 결정을 낼 때는 항상 다음 세대의 안녕과 행복을 고려해야 한다.
사친 이효, 부모에 효도한다. 대화랑 이동협입니다. 신라 이래로 경주는 효행의 고장입니다.
효우이신, 믿음으로 벗을 삭인다.
임전무퇴, 싸움에 나가서는 물러서지 않는다.
살생유퇴, 살생을 하는데도 가림이 있어야 한다.
왜 이리 아픈가요? 이게 맞는.